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여러분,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이 1차 전도 여행 때 바나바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서 세운 특별한 교회이며 바울의 사역의 첫 열매가 되는 교회, 첫사랑과 같이 애착이 많이 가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 갈라디아 교회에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서둘러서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그 문제는 바로 갈라디아 교회 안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정말 생명을 걸고 교회를 개척했는데 어느 정도 성장하려고 하는 단계에 이단의 무리들이 마치 요즘 신천지처럼 교회를 잠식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요? 바울이 전하는 생명의 복음을 들었음에도 다른 복음을 듣고 흔들리고 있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바울이 다시 한번 복음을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갈라디아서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갈라디아 교인들이 접한 다른 복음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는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믿지만 율법도 행해야 진짜 구원을 받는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율법 중에 가장 핵심적인 것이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조건이 바로 할례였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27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아멘. 여러분, 갈라디아 교인들이 믿음을 거부한 것도 아니고 교회를 떠난 것도 아닙니다. 단지 지금 믿고 있는 신앙에 할례만 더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화를 내면서 갈라디아 교인들의 어리석음을 오늘 본문에 책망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갈라디아 교인들이 바울이 전해준 복음을 철저하게 위배되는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복음의 본질과도 위배되는 내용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구원은 어떻게 얻는 것입니까? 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사건을 믿을 때에 구원을 얻습니다. 단지 믿음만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선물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인들은 하나님과의 구원 관계에서 철저히 하나님께 주도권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들의 노력을 첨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구원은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으로 이루어지는 것인데 그것이 불완전하다고 생각하며 할례를 더한 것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하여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된 너희들이 왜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있느냐, 왜 다른 복음을 받아들이고 있느냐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 7절 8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다른 복음 바로 십자가와 부활 플러스 그 무엇을 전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비록 그 말을 전하는 사람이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복음 외에 다른 것을 전하면 절대 용서받을 수 없고 저주가 임하게 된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복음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갈라디아서 4장 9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소원하며 선포합니다. 한번 예수님만 믿기로 작정했다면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어떤 것도 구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러면 다른 복음에 반대되는 바울이 전한 진짜 복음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4절 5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이 전한 복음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 저와 여러분들을 죄와 사망에서 건지시려고 주님께서 이루신 십자가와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불순물이 조금 더 섞이지 않는 순수한 구원, 인간의 공로나 의지가 전혀 포함되지 않는 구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기까지 무언가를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심판하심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 베풀어 주신 구원의 자유를 누린 것 이외에는 출애굽을 위해서 한 일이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된 것은 우리의 어떠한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이 이룬 것이고, 우리는 어떤 공로 없이 그 구원의 자유함에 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갈라디아 교인들은 하나님의 전적인 구원을 거절하고 자신들의 공로를 내세우는 큰 실수를 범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크게 질책하고 있죠. 본문 6절 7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바울이 6절에 보니까 이상하다, 참 너희들이 이해할 수 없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구원의 은혜 선물을 받았는데 그 은혜를 받은 지 얼마나 되었다고 다른 복음, 가짜 복음이 들어오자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느냐라고 질책하고 있고, 그리고 7절에는 단호하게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다만 어떤 사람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말이 맞는지 아니면 율법 할례를 강조하는 사람들이 맞는지, 여러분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간단합니다. 복음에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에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원은요 날마다 날마다 점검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을 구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복음에 확신이 생길 수가 있어서 다른 복음을 따르지 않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갈라디아 교회가 복음과 율법 사이에서 혼란스러워한 것처럼 오늘날 또 다른 복음으로 인해 자유로운 자녀의 삶이 아닌 율법의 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 믿는 것이 고역입니다. 교회에 나오는 것이 너무 힘든 겁니다. 교회도 나와야 되죠. 헌금도 해야 되죠. 봉사도 해야 되죠. 말씀도 읽어야 하죠. 묵상도 해야 하죠. 정말 종교적인 행위에 허덕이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목사님 눈치 보고 사람 눈치 보면서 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다른 복음입니다. 종교적인 행위를 하면 구원에 가까워진 것 같고 안 하면 멀어지는 것 같고, 바울은 이러한 우리들을 향해 10절에 강력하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라, 하나님께 좋게 하라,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사랑하는 승리 가족 여러분, 우리가 복음에 사로잡히면 나의 내면은 물론 외면까지 모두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됩니다. 복음이 없으면 영적인 기쁨은 사라지고 오직 종교적 행위만 남게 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복음의 변질을 두고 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사람 눈치 보지 말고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으려고 노력하지 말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감격을 누리면서 하나님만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감격, 복음의 능력은요, 아주 강력합니다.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고 감사를 주는 것입니다. 소원하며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무조건 베풀어 주시는 진짜 복음을 누리고 회복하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의 처음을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내게 은혜의 감격과 구원의 감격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진짜 복음을 먼저 발견할 수 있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내가 받은 이 복음을, 진짜 복음을 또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다른 복음에 우리의 눈을 돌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 확실히 믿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우리 승리 가족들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아프지도 않고 다치지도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진짜 복음을 주신 주님만을 찬양하면서 이 한 주간도 우리를 인도하심에 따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